자, 안녕하세요. 잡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유튜브 태박이랑 함께 했습니다. 배고프죠?
예.
뒤에 보시면 이 분위기 어때요?
뭐 어디 <laughs> 저 외곽에 온 것 같은데요?
진짜 시골 같은데 가든 같은 느낌이죠?
예. 시골 온 것 같은데요? 네.
예전에 제가 여기 단골로 자주 왔던 곳이에요.
오.
밤 늦게까지 하고 들어가면 약간 골방 같은 막 이런 데 들어가서
할머니 집 구들장 같은?
약간 딱 들어가면 진짜 그런 분위기고요.
오. 예.
또 여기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베이비복스 알아요?
예.
베이비복스 1세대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1세대 가수가 이 대표예요. 일반인들 잘 모를 건데 1세대로 나왔다. 그 대표님으로 계신 곳이에요.
예. 아, 맞아요?
일단 어머니가 손맛이 너무 좋고 해서 여기 닭백숙, 파전, 그리고 어른들 막 골프 치고 나면 무조건 초함 가자.
예. 오.
초함입니다.
아, 진짜요?
예.
와, 너무 궁금합니다. 빨리 가보시죠.
가보죠. 예.
예. 우와.
분위기 장난 아니죠? 이거 봐봐.
우와.
이거 비춰주세요.
그러네.
베이비복스.
베이비복스.
우리가 이진.
이진. 네.
여기 이 누나가 대표님으로 계세요.
아, 진짜요?
예. 여기 이나나도 있디?
그러네.
아,
<laughs> 이야, 신기하다.
맞죠?
예. 아, 이거 뭐 찜질방입니까?
<laughs> 찜질방 약간 그런 분위기 나죠.
<laughs> 우와, 신기하다.
문 닫으면 완전 어디 시골에 온 느낌이죠.
아니, 예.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뭐 먹을까요?
늘 드시는 걸로.
늘 드시는 걸로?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주문 한번 해볼게요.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옛날부터 자주 왔던 곳이고요. 오늘 약속 없이 그냥 오니까 오늘 베이비복스 1세대 우리 정현전 대표님은 오늘 안 계시네요.
너무 좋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더덕 막걸리가 도착했습니다.
아우. 야, 이거 한번 비춰주세요. 이제 한 잔 따라 볼게요. 와, 아니 향이.
냄새가 벌써 여기까지 퍼져요.
와, 완전 보면 오, 일반 느낌은 아니에요.
예. 예, 약간 끈적하게 막 점도가 조금 있네요.
더덕 향이 엄청나게 좋은데요.
그러네요. 이야.
야, 요리 오래 뭐.
야, 아니, 방금 술을 안 드신다고 안 하셨나요?
아, 자, 아, 그래도 또 먹어야죠.
와, 와, 좋다.
와.
음료수 같은데요?
아, 진짜
예. 이거 먹으니까 진짜 흥부가 된 기분이 들어요.
흥부가 기가 막혀, 흥부가 기가 막혀.
정신 차리라.
네.
우와, 맛있겠다.
감자전 두께 봐봐.
제가 한번 해체를 해볼게요.
예. 지금 방금 나와서 따끈따끈하게 폭신폭신한 느낌.
이야. 예. 자, 요 같은 경우에는 또 요 엣지 부분을 딱 이렇게 골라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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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삭바삭거리는. 네. 중간 부분보다 요 엣지 부분이 맛있거든요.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하고. 이 전문용어로 겉바속초라고 하죠.
속초.
예, 딱 그 느낌. 간장이 안 짜가지고요. 진짜 맛있네.
우와.
우와, 미쳤다.
우와. 이래 우리가 대짜죠?
중짜입니다.
진짜, 진짜.
중짜예요? 와, 제 손바닥 이러면 이 정도입니다. 실제로 보면 어마어마합니다.
와, 장난 아니다.
와, 높이가
와. 야, 또 요런 아구찜이나 해물찜은 별미가 또 요 미더덕 아닙니까?
미더덕이죠.
요 딱 톡 튀 나오잖아요.
네.
입 빡 뒤잖아요.
하고
야, 더덕주에 미더덕 딱 잘 맞네. 궁합이.
그러네.
예, 딱 이름이 딱 떨어지네.
야, 저 분위기 장난 아닙니다.
야, 씹으니까 국물이 톡 튀 나오는데요.
오우. 오. 와.
이 바다의 향이 입안에 훅 다 들어와요.
와, 진짜.
와,
야.
해물찜 장난 아니다.
아니, 이렇게 보석 같은 집이 있었네.
와, 이건 뭐예요? 쭈꾸미인가?
쭈꾸미입니다. 예.
엄청나게 큰데?
예, 쭈꾸미입니다.
와, 이거 좀 자르도록 할게요.
이렇게 큰 게 쭈꾸미라고요?
예.
오늘 해물찜의 선택 어떻습니까?
너무 좋았어요.
메뉴 선택.
이건 갑오징어네.
아, 맞네.
안에 막 즙 나오는 거 봐봐.
우와, 대박이다.
우와, 통실한 거 봐봐. 살.
예.
사실 도시에는 좀 재료를 좀 아낀다고 좀 작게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 아낌없이 퍼부은 느낌 안 나요? 이러니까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예.
재료가 너무 신선하고 맛있네요.
이거 갑오징어 한번 드셔보세요. 갑오징어.
와, 해물찜 진짜 맛있다.
선택 잘했네. 우와, 이거 뭡니까? 이건 생선 같은데?
응? <gasps>
게입니다, 게.
우와.
아, 게네.
깨가
깨.
네, 게.
통째로 들어있네.
이렇게 깨 머리 두 마리인가?
우와.
아, 머리, 아니 머리야,
두 마리입니다.
뚜껑,
머리.
이거 머리.
뚜껑.
우와. 우와.
와, 안에 살 봐라.
우와. 아, 살.
우와.
우와.
와.
아, 여기는 있잖아요. 우리가 오늘 동동주 시켰기에 망정이지. 만약에 소주 같은 거 먹잖아요. 계속 그냥 먹고 한 잔 짠, 먹고 한 잔 짠. 이게 바로 만취각입니다, 이거.
끝장났다, 끝장났다.
다음에 꼭 올 거죠?
아, 와야 될 것 같아요.
아.
와, 근데 이거 아니 소스라 하죠, 여기 양념 소스가 많은데 이거 진짜 밥에 비우면 진짜 맛있겠다.
네.
보세요. 약간 끝맛이 맵싹한데 너무 맛있네.
그런 것도 좀 들어가 있으면 난 좋겠다. 해물찜이잖아요. 약간 그 고니 그런 거 있잖아.
아, 그렇죠.
아, 고니.
아.
그게 요 안에 들어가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
없나?
그건 이제 타짜를 보면서 이거를 같이 먹으면 더 좋지. 타짜의 고니가 나오니까.
그런 멘트에는 제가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나 무슨 말 한다.
나 진짜 고니 좋아하는데. 알도 들어가면 좋고.
예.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었고요. 충분히 맛있습니다, 근데. 양도 많고.
야.
야, 여기 해물찜에 후추 많이 뿌렸네요. 후추 맛이 싹 나는 게 너무 맛있어요.
와, 해물찜 최고네요. 와, 갑오징어 살아있어. 살이 하얘가지고 뚱하게 살아져 있어요.
난 이게 콩나물하고 미나리 같이 있는 이게 더 맛있다. 나는. 와, 이거 미더덕.
와, 이거, 와,
노란빛이 더 나네. 노란빛이.
예.
이게 지금 보면 옆에 보면 이게 더덕.
찐노란.
와, 찐노란.
와, 좋네.
진짜 딱 그대로 표현하면 바나나 우유 색깔이네.
바나나 우유.
차이가 확실히 난다, 그죠?
바나나 우유 색깔. 와,
저 태왕이님은 이거 다 먹고.
예, 예,
왜냐면 섞이면 안 되니까.
와, 밤 맛있다.
예.
와, 이 밤이, 와, 진짜 알밤 그 맛인데.
음.
요 사이다가 가미되니까 좀 더 좋네. 탄산기가 있으니까.
와, 이건 더덕도 맛있는데 밤이 더 맛있다. 거의 지금 이 이야기하다는데 거의 다 먹었어요, 저희. 아까 그 많던 거 보세요. 걸비인하죠. 진짜 맛있습니다. 최고.
저거. 나는 마른 새우 이거 볶은 거 이게 맛있네요, 진짜.
이게 밑반찬하고 모두가 다 어머니들 손맛이거든. 이제 엄마가 차려주는 그런 맛이죠.
이 분위기가 되게 이색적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지금 촬영한 게 지금 거의 1시간 됐거든요. 말보다는 이제 먹는 시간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집은 한번 먹으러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이게 또 우리 대표님 없었으면 너무 서운할 뻔했는데 입구에서
아, 이쁘다.
네.
제가 자랑을 했거든요.
네네.
그 에 거짓말이라더라고.
네.
나 친한데 누나하고. 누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초읍동에서 초함을 운영하고 있고 때로는 잡생각을 많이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laughs> 이 프로그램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고 또 이렇게 찾아주셔서 오늘 또 너무 영광이고 또 아는 우리 얼굴도 다 많이 아는 <laughs> 동생들 오셔가지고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인 것 같습니다.
잠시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옛날 시절 살짝만 좀 소개해 주신다면.
제가 97년도에 베이비복스 1집 멤버로서
와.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네, 활동을 했었고 <laughs>
다시 해보세요. 다시 해보세요.
get up, get up, get up.
죄송합니다.
개그맨 지망생이죠.
개그맨 지망생입니다. 예.
97년도에.
97년도 7월에 첫 방송을 해서 12월까지 3, 4 방송만 47회를 나갔거든요.
와.
그래서 97년도의 해는 베이비복스 해가 아니었나. 예.
그럼 누나, 윤은의 막내가 들어오기 전이었죠?
네. 윤은의 친구는 제가 본 적이 없고, 이제 간미연, 심은진, 이 집 준비하면서 제가 이제 팀을 탈퇴하게 됐죠.
아. 심은진. 아. 딱 보고.
네네.
딱 보고 나왔죠.
연습. 예.
아니, 아이돌 스타가 부산에 있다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초함이라는 이름 맛있는 집을 운영하고 있다는 그 자체도 너무 놀랍네요.
네. 네.
또 잘 되고 있는 거 보니까 너무 또 좋고 그렇습니다.
네.
근데 피부가 너무 좋으시다. 다른 거보다.
피부도 너무 좋으시고.
주름 하나 없으시고.
네, 원래 타고났어요.
<laughs>
<laughs> 조상대대로 물려받은.
분위기하고 맛은 아직 여전하게 너무 맛있고.
네. 네네.
혹시 이게 영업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저희 11시부터 네, 새벽 2시까지.
오전 11시부터.
와, 오늘 2시까지 먹을 수 있네 일단은.
그럼 우리 초함에 오시면은 우리 베이비복스 1세대 우리 정현전 대표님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잡생각 시청하시는 여러분 잡생각 많이 하시고 잡생각하면서 좋은 여러 가지 또 많이 생각하시고 이제 어려운 경기가 어렵죠. 경기를 또 이겨내기도 하고 그래서 또 서로 꿈을 가지면서 사는 잡생각 많이 하면서 <laughs> 처음으로 오세요.
<laughs> 와!
오세요. 와, 오세요.